안녕하세요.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황상민TV 시작하겠습니다. 아, 재능 많은 딸에게 도움을 주고 싶다. 오유, 이 진짜 딸을 잘 키우고 싶고 더 잘 키우고 싶고 너희 재능을 너무나 환히 꽃피우게 만들고 싶은 그런 엄마가 보내신 사연이란 말이네요.
네, 맞습니다.
어떤 사연인데요?
저에게는 외동딸이 있고 미국에서 태어나 여기서 쭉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아, 그럼 지금 미국에 사시는 교민, 교포분께서 보낸 사연이라는 이야기네요.
네, 맞습니다. 딸은 지금 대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이고요. 소위 말하는 탑 사립에서 음악 피아노를 전공하고 있습니다.
그럼 줄리아드 음대를 다니고 있다는 이야기네요.
아, 그래요?
아, top 사립하면 줄리아드, 보스턴 컨서버토리 뭐 이렇게 딱 나와야지 딱 미국에 대해 좀 안다 이게 되는 거죠.
어, 미국에서 공부한 적이 없어서 복수 전공을 했으면 해서 사실 실기가 센 음악 학교.
그러게요. Conservatory를 보내지 않으니까 보스턴 Conservatory 아니고 줄리아드라고 벌써 이렇게 딱 나오잖아요.
아, 이렇게 또 아시는군요. 보내지 않고 공부도 나쁘지 않아서 랭킹이 높은 명문 사립대를 보냈습니다. 과를 자유롭게 바꿀 수 있는 학교라 3학년부터는 음악은 마이너 전공으로 바꾸고 미디어를 전공하고 싶어 합니다.
아, 이러면 또 그 줄리아드 음대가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음악을 마이너 전공하고 미디어 바꾼다면 종합대학이거든요.
음, 네.
그러면 top 사립이면 예일, 하버드 이럴 가능성이 있거나 못 가도 코넬 정도라는 이야기죠.
오, 못 가도 코넬 정도.
못 가도 코넬이에요. 예.
피아노 없이는 못 사니까 피아노는 계속 칠 거지만 전공으로는 안 하겠다고 합니다.
이건 누구 이야기하고 마찬가지인데 그 하버드 간 그 바이올리니스트인가 있잖아요.
피아노는 6살에 시작했는데 두각을 보여 콩쿠르에 나가면 언제나 1, 2등을 해냈고 pre-college에서도 장학금을 받으며 6년을 다녔습니다.
어이, pre-college에 장학금을 받으면 6년을 다녔다면 얘는 하버드 아니면 예일이네.
네, 선생님들은 언제나 똑똑한 아이라는 칭찬을 많이 했었고 두세 살 때는 자기 전에 책을 읽어주니 한글도 스스로 그냥 깨치고 뭘 시켜도 그냥 다른 아이들과 다르게 집중력을 보이고 두각을 나타냈었습니다.
딸 profile M자의 culture 만빵인데 지금 에이전트 바닥이네요. 저거는 그냥 딸은 자기가 진짜 불안과 자기의 감수성을 열심히 발휘해서 예술적 재능 발휘하는데 미디어로 옮겨가게 되면 스스로 자기가 좋아서긴 하긴 하지만은 이전에 자기가 받는 인정 그리고 성과를 내지 못해요. 그리고 지금도 사실은 내지 못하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게 지금 에이전트 바닥 상황이거든요. 이거 심각한 상황이네요.
아이는 자기 나름대로 웬만큼 남들이 보기에는 잘 지내는데 자기 좋아하는 데 꽂혀가지고 오타쿠 정신으로 지내니까 쟤 피아노도 잘하는데 왜 지금 저 피아노 쪽으로 계속 안 나가지? 그러면 아이는 더 이상 내가 피아노를 해가지고 미래가 안 보여. 이걸 해가지고 내가 훌륭한 연주자로 살기에는 내 삶이 너무 시시한 것 같아. 연주하고 나서 뭐가 남아. 내가 베토벤과 같은 그런 사람이 될 것도 아니고. 이제 이런 식의 심리 상태로 들어갔는데,
아, 그래서 안 하겠다고 3학년에 전공 바꾸겠다고 한 거군요.
아, 그럼요. 딱 저 프로파일 보면 지금 다 알려주고 있잖아요. 애 마음에 대해서.
아,
근데 엄마 현실 프로파일은 엄마는 그걸 다 인정하지만은 그래도 엄마는 본인이 꿈꾸는 그 세상 이상을 아이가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고 재능도 있는데 왜 애가 이렇게 배째라는 마음으로 따로 도는가, 이 부분에서 이제 엄마는 이해가 안 되니까, 아, 이 딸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요.
네. 음.
이 이야기를 살짝 하면서 황심소의 사연을 보낸 거야. 아, 이 어머니 머리 잘 굴리셨네.
그런데 이상하게 공부를 열심히 하거나 피아노 연습을 열심히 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도 어느 정도 실력을 유지해서 부모 욕심에 아, 조금만 열심히 해도 탑이 되지 않을까 이런 안타까운 마음에 잔소리를 하곤 했었습니다. 절대로 탑이 되지는 못했습니다.
탑이 되지 못하는 게 아니라 탑이 되지 않으려고 했다라고 하는 게 맞는 거죠.
하지만 제가 idealist라 아이에게 관심을 쏟지 못하고 좀 귀찮아하는 경향이 있어 그냥 혼자서 알아서 잘해주기만을 요구하고 또 제 눈엔 안 찬다고 생각되어 못하는 걸 지적하고 팩폭을 날려 상처 주기 십상이었습니다.
역시 이 완전히 내 딸하고 이 아빠와의 관계네요.
아, 진짜요?
아, 그럼요. 네.
팩폭하세요?
아, 당연히죠. 우리 딸은 음악이 아니고 미술이잖아요.
아, 네네네.
근데 미술, 이 대학교 4학년 때 졸업 작품 한다고 작품을 쫙 이야기를 할 때, 그때 이제 애가 방학이라고 여름에 나와서 탁 보여주길래, 그래, 네 그림 한번 보자 이래가지고 스마트폰에 있는 걸 쭉 보고 나서, 야, 너 그림이 이러이러한 부분에서 이렇게 있고 이런 부분에서 이런데?
네. 음.
그랬더니
리액션이,
아이의 리액션이 정확하게, 아빠, 지금 아빠가 1분 동안 이야기하신 그 말씀이 내가 4년 동안 교수님한테 들었던 말씀하고 어떻게 그렇게 똑같아요?
네. 오,
어이, 뭘 놀래요?
놀랬겠네요, 애가.
아빠는 저런 사람이야 라고 알고 있었는데.
아.
근데 아빠, 그거 눈에 보이더라도 이야기 안 해주면 안 돼요? 아, 저도 그걸 잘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교수님한테 지적받은 것만은 충분한데 아빠한테까지 내가 지적을 받아야 되겠어요?
아, 그래, 미안하다. 아빠가 직업병이라서. 아빠 직업이 교수잖니. 아빠가 부모라는 직업에는 충실하지 못한 그 탓으로 받아줘라. 이러고 그날 내가 맛있는 거 사주는 거로 무마를 했는데 힘들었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결코 우리 애 그림에 대해서는 잘했다, 멋있다 이야기 외에는 절대로 안 해요.
얘기를 안 해야 된다는 거네요.
아, 안 해야 되죠. 그래서 만들어지는 병, 조현병, 그 책 표지, 그 그림이 우리 집 꼬마가 그린 그림이에요. 저 그림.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 책을 위해서 그린 게 아니에요. 저 책의 내용을 잘 나타내는 표지 그림을 구하려고 생각을 했는데 없고, 출판사에서 이 출판사 디자이너가 그린 표지 그림을 보니까 내가 그걸 보는 순간 호러 무비 포스터인 줄 알았어요. 안 그래도 사람들이 조현병에 대해서 이 온갖 통념과 편견에 시달리는데 표지마저 호러 무비로 그런 걸 보고 oh my God, 책을 내가 차라리 출판을 안 하는 게 낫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러면 이런 갈등과 이 마음속에서 자신의 삶을 만들고 살아가는 애는 누가 없을까 생각해 보니까 갑자기 그렇죠.
어허. 그렇죠, 그렇죠. 편견을. 가까운 데서 찾으셨군요.
그래서 걔가 그림 중에서 뭐 없을까 했더니 딱 저 그림이 이거 어때요?
이야.
그러니까 딱이네야! 이렇게 된 거죠.
이번에 딸의 WPI profile을 보니 로맨티스트 만빵인 걸 보고 아이들 엄마 밑에서 얼마나 상처받았을까 싶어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뿐이고 딸을 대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빨리 독립해서 나가길 바라군. 유치원 다닐 때 학교에서 넘어져 다쳐 두어 번 학교에서 연락이 왔었고 초등 2학년 때는 넘어져 코뼈까지 부러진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누가 애를 괴롭히나? 걱정이 되어서 학교에서 보초도 서보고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친구 사귀기가 어려워 자학이라는 형태로 표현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어머니 현명하네요. 늦게는 파악하셨지만은 이 M자형 로맨 딸이 보이는 다양한 자학적인 행동이 어떻게 나타나는가 뒤늦게 아셨네요.
고등학교까지도 친구들과의 관계가 원만하지 못해 졸업 파티인 PROM에도
프롬이라고 발음해요.
프롬에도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호주에는 프롬 같은 거 없어요?
없어요? 우리는 그냥 graduation dinner 이런 거지 뭐.
아, 본인은 호주에서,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군요.
그냥 파티 이런.
먹고 말자 그런군요. 예.
그런데 또래가 아닌 사람들, 선생님들이나 엄마들에게는 언제나 똑똑하고 sweet하고 괜찮은 아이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요. 그렇게 보여주기 위해서 애는 얼마나 자기 자신을 긴장하고 두려워하면서 지냈겠어요.
지금은 대학에서 몇몇 아이들과는 재미있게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은데 연애를 어려워하며 자기가 남자들에게 인기 없는 이유가 외모 때문이라며 울고 불고 난리를 친 적이 있는데 정말 멘붕이 왔었습니다.
제 딸이지만 못생기지 않았거든요.
이게 재미있어요. 로맨 이 M자형의 특성은요, 상당히 매력적이에요.
네.
그런데 이런 분들은 자기가 여자한테, 아, 여자애가, 남자한테 인기가 없지 않아요.
남자한테. 네.
그런데 대부분 자기한테 집적거리는 남자가 꼴같지 않게 보이고 남자애가 시시하게 보인다라는 그 부분을 인정을 안 해요. 그러면 이 남자는 그렇죠.
그걸 인정 안 하면 자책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외모 때문이라고 자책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남자들이 어떤 상황이냐 하면 상당히 외모 훌륭하고 몸매 괜찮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남자가 당연히 말을 걸어보잖아.
말 걸죠. 말 걸죠.
그럼 말을 걸을 때 첫 번째 반응은 걔 왜 내한테 말을 걸지? 이상하네 해서 도망을 가요. 그러면 네.
아, 진짜, 그래요? 네, 그리고요?
그리고 도망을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아, 이걸 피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당연히. 아, 그럼요. 당연히 피해야 되죠. 왜냐하면 남자는 다 동물이니까. 야생 동물을 피하고 싶은 마음에 피하는, 그럼 야생 동물이면 더 다가와야 되잖아요. 쫓아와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데 처음에 찝찝거리 하다가 그런 남자일수록, 아니 내가 이렇게 잘났고 멋있는데 내가 찝쩍 있으면 대응을 해줘야지 도망을 가니까 쪽팔린다 이래가지고 그래 관둬라, 니 아니면 여자가 없나, 이런 상황이 되거든요.
남자들은 또, 네.
그러니까
악순환에 빠져드는군요. 그러면서 계속 남자는 와도 그냥 팽개치고,
악순환이란요. 그 남자가 제대로 된 아가씨를 못 만나는 상황이 바로 비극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못 만나는 상황. 비극이라고, 비극이야.
그렇죠.
그러면서 본인도 연애를 어려워하고.
연애를 어려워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네.
자기가 연애를 할 때는 누구랑 연애를 하고 싶어 하느냐 하면 보통 남자들은 몸과 몸이 부딪히는 연애를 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런 친구는 자기와 영혼이 통하는 사람과 연애를 하는데 뭐 지금 사람과 뭐 영화 찍는 것도 아니고 영혼이 어떻게 통해요. 근데 영혼이 통하는 연애는 어떻게 해야 통할 수 있을까요?
많은 대화가 있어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일단 대화가 있어야 되고 그 대화는 충분히 유쾌해야 될 뿐만 아니라 나에게 감동 감화를 주고.
감동과 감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저 사람을 존경한다고 생각하고 저 사람이 나를 진짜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받아준다고 하는 이 마음이 될 때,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서로 존경할 수 있고, 와, 이 조건이 까다롭긴 하네요, 사실은.
조건이 까다로운 게 아니라 유선생으로서는 상상하기 힘든 연애죠.
그러니까요. 잘 안 되네요.
그럼요.
네.
네.
지금 방학이라 집에 와 있는데 방에만 처박혀 영화를 보거나 아이폰만 보고 있습니다. K-팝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어 가끔 춤추는 영상을 촬영하기도 하고요.
언젠가 제가 아이돌 오디션 준비해서 보라고 권유한 적이 있는데 해보고 싶어하는 눈치이긴 한데 자신 없습니다.
네, 진짜 하면 그 뭐 케이팝 컨테스트나 뭐 그런 거 있잖아. 나가면 오디션 나가면 분명히 되는데 본인이 자기가 이러기에는 뭐 안 되고 뭐 안 되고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안 가요.
오디션, 네. 그게 피아노 하기 싫은 그 마음하고 비슷한 건가요?
그 마음하고는 조금 다른데 어쨌든 간에 자기에 대해서 참 이 주저함이 많아요.
네. 사실 미국에서 마이너인 아시안들이 자리 잡고 살아가기가 만만치 않고 공부 좀 한다는 아이들은 메디컬 스쿨이나 로스쿨, 간호대, 약대, 공대 이렇게 진학을 많이 해서 주위에서는 하다못해 학교 선생님이라도 좀 시켜라 라고 하지만 저는 아이가 정말 원하는 걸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그쪽으로 지지해주는 입장이었습니다. 딸 아이가 영화를 보는 시각도 좀 특별한 것 같고 대화를 해보면 뭘 좀 아는 것 같아 영화 현장에서 일하고 싶다고 해서 그러라 고 하긴 했는데 요즘 코로나로 인턴 자리를 찾기도 힘들고 아이돌리스트들이 득세하는 영화판에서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 슬슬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러면 또 학교가 조금 달라지는데, 왜냐하면 영화를 하고 싶다고 그러면 애가 LA거나 뉴욕이기 때문에, 줄리아드는 뉴욕이 있으니까 그런데, 영화 그러면 USC일 가능성도 있는데, USC를 top school이라고 하신다면 이분이 너무 top school 수준을 너무 길게 반 생각도 들고,
근데 영화 현장에서 일하라 그랬지 뭐 영화 있는 학교로 가라 그러지는 않았잖아요.
아니, 영화 현장에서 일하고 싶고 거기서 인턴을 찾으려면 비슷한 동네지. 저기 매사추세츠, 로드 아일랜드 여기 있는 애가 헐리우드에 있는 데서 인턴을 찾겠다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같은 캘리포니아, 그것도 Southern 캘리포니아 이렇게 돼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 또 해보셔야겠어요.
결국은 네.
진짜.
딸 아이는 음악을 하고 있지만 그림에도 재능이 있고 박물관에 정기적으로 가서 아름다운 예술 작품들을 감상해줘야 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걸 공유하고 싶어하고 공유할
그럼요. 맞아요. 연애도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친구가 없으면 저와 나누고 싶어 하는데 받아줄 수가 없어요, 제가.
공유가 있는데.
그렇다고 인간관계가 편하지도 않고 혼자 스스로 찾아야 할 것 같지도 않아 어떻게 조언을 해줘야 할지 고민이 됩니다.
그래서 공유를 찾으면 되는데 전혀 그 말이 뭔 말인지 모르죠.
공유요?
네, 네, 그렇죠.
도깨비요? <laughs>
도깨비하고 이야기를 나누면 된다는 거죠. 네, 웃자고 한 이야기 빨리 해.
제가 경제력이 빵빵해서 딸의 예술 활동을 지원해주면 제일 좋겠지만 그렇지도 못한 상황이거든요.
근데 어머니 착각하지 마세요. 그 부모의 경제력으로 딸의 예술 활동을 지원하면 그거는 룸펜 또는 한량을 만들 뿐이지 결코 예술가로 자라지 않아요. 진정한 예술가는 부모의 경제적인 지원 없이 자기가 서바이벌 하는 그 과정에서 예술가로서 살아남게 됩니다.
박사님, 딸아이가 삽질하지 않고 자기의 정체성을 가지고 의미 있는 인생을 살 수 있을지, 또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도움 말씀 부탁드립니다. 참고로 저와 딸의 프로파일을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박사님.
뭐 간단하네요.
네.
엄마가 딸의 관심 끄시면 돼요. 딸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학교를 잘 다니면 훌륭하다.
네.
집에 오면 밥 해주면 돼요.
근데 애가 막 집에 와서 막 이렇게 힘들어하고 혼자서 방에서만 있어도 아무 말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 당연하죠. 아, 애가 집에 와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자고 놀고 있으면 네가 학교 다니라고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러고 있니? 더 자, 더 자. 뭐 먹고 싶은 거 없니? 그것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그냥 수용해주면 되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거를 엄마가 생각하는 틀에 끼워 맞추려고 하면 이 따님은 엄마보다 훨씬 더 뛰어나고 또 엄마보다 훨씬 더 다채로운 삶을 살 수 있는 시대에 태어났고 또 그런 기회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엄마가 생각하는 몇 가지 틀에 끼워 맞추려고 하면 애는 지금 방황하는 시기에 더 괴롭게 되죠. 엄마가 나에게 기대하는 걸 내가 맞추지 못해서 엄마 미안해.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엄마가 원하는 것을 제가 제대로 할 수 없는 저는 못난 딸이었어요. 저 그만 살래요. 이렇게 할 위험성도 얼마든지 있는 게 이런 친구들이에요.
오,
이런 친구들 미국에서 저한테 전화로 상담도 하는 경우도 있고 또 한국에도 이런 친구들은, 한국에 있는 대부분의 이런 프로파일을 가진 친구들은 거의 대학을 뭐 제대로 못 간 것 때문에 자기 인생 망했다고 생각하거나 또는 대학 졸업하고도 몇 년 동안 공시생으로 지내다가 저 인생 망가진 것 같아요.
음,
정신병원에 가기 전쯤 돼서 아니면 정신병원 이미 약을 몇 년 먹고 나서 찾아오는 친구들도 많아요.
아이고.
2021년을 성공의 해로 만들고 싶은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코로나로 폭망한 2020년은 보내고 2021년 인생의 성공을 만들고 싶다면 2021년 성공 프로젝트 캠프에서 황상민 박사님과 함께 개별 맞춤 새해 목표를 설정하고 실천 방안도 얻어가세요. 내년 새로운 도전이나 삶의 전환을 앞두신 분, 코로나로 인해 변화된 세상에서 진로가 고민이신 분, 새해가 걱정되고 계획을 세워도 작심삼일로 끝나시는 분, 그리고 이런 분들이라면 누구나 2월 6일 캠프에서 만나요. 이번 캠프에서는 황상민 박사님의 조언에 더해 참가한 모든 분들께 WPI 상담 코칭 전문가가 개별적으로 심도 깊게 WPI profile을 해석해주고 황 박사님이 주신 솔루션에 대해 세부적인 코칭도 해드립니다. 심지어 엑스트라 옵션인 follow-up 서비스를 추가 신청한 분들께는 캠프가 끝나고도 3, 4, 5월 매월 1회씩 총 3회 WPI 상담 코칭 전문가가 새해 계획과 실천에 대한 follow-up 코칭도 해드립니다. 다가오는 2월 6일 2021년 성공 프로젝트 캠프에서 나에게 맞는 새해 목표를 설정하고 실천 방안도 받으셔서 성공적인 2021년을 만들어 보세요. 2021년은 당신의 성공이 시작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신청 문의는 위즈덤 센터.